박태준 재수 면회다. 누가 또 온 거야?
으이, 사백일 호 총각.
어, 주인 아주머니 여기 어쩐 일이세요?
난 또 집에 없길래 무슨 일 생긴 줄.
무슨 일이 생기긴 했죠. 근데 왜?
지금 삼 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월세를 안 냈더라고.
지금 당장은 못 드릴 것 같아요.
아니 내가 삼 개월이나 기다렸는데 무슨 개벽다구 같은 소리야.
제가 지금 여기 들어와 있어서 못 드린다고요?
두 집 살림하면서 이러면 내가 곤란하지.
아, 저도 지금 이 상황이 곤란해요.
다음 달은 안 돼. 절대 안 봐줘.
제가 지금 여기 있는데 어떻게 드려요? 제 사정도 좀 봐주세요.
사백일 호 총각 이렇게 안 봤는데 너무하네.
진짜 세상이 너무하네.
이런 식이면 나도 어쩔 수 없어. 방 빼야지 뭐.
안에 있는 물건들은 다 어떻게 해요 제가?
뭘 어떻게 해. 지금 있는 곳으로 이사하면 되겠네.
독방으로 이사가고 싶다.
방법 있네. 보증금. 보증금에서 깔게.
헐, 그렇게 하세요.
아, 그리고 삼 층에서 자꾸 민원 들어와. 쿵쿵거린다고.
아니 아무도 안 사는데 어떻게 쿵쿵거려요?
자네 친구라던데?
설마 그 새끼?
그 친구한테 얘기해요. 시끄럽게 굴지 말라고.
아니 걔랑 연락을 어떻게 해요?
아우 시끄러워. 거기도 시끄럽고 여기도 시끄럽고. 다음 달까지 월세 안 내기만 해봐. 나 가만 안 둘 거야.
제발 아무나 면회 좀 받지 말라고요.